우리다. 아, 나 이거. 아, 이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평궁 흐웨이 한판 때릴까요? 평궁 시리즈는 전부 라나가 필요한가요? 예, 그게 아니면 라, 그게 안 돼. 족밥이야. 그게 아니면 중국산입니다. 흐웨이는 어떻게 평궁으로 선직하나요? 흐웨이의 마나통은 사십입니다. 히라나 히라나 주면 평타 치면 마나가 삼십 차. 거기에 블루까지 하면 깔끔하게 평궁공주. 히와, 흐웨이가 궁을 세 번 쓸 때마다 천벌 받거든. 그게 또 맞돌이에요. 굉장히. 베르드. 히라나 끝까지 안 뜨면 뛰어내리자고. 그건 당연한 거고. 여기서 하나가 딱 떠야 되는데 라나가. 돌리고. 나오면 일 등이긴 해. 평궁이. 히라나 안 나오면 그냥 죽냐고. 당연하긴 해. 그거는. 그거 하나 보고 왔는데 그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일 등 하는 건 양심 터졌죠. 그게 나오면 이제 일 등이 가능한 거고. 깐부도 있겠다. 연패에서 돈은 많아요. 아씨, 뜬 줄 알았네. 일단 쇼진 하나 써야 돼요. 제주전기. 뭐야 이 쓰레기는. 이기는 거 아니야? 사람 아닌데 이거? 아 다행이다. 내가 더 사람 아니네. 역시 팔협지. 사람 아닌 새끼보다 더 사람 아니야. 어 잠시만요. 오, 고맙구나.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후에 한 장이 안 떴는데? 이건 변수인데?
내 의지가 강철에 다시 깃들었다.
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피오라로 틀라는데? 죽기 싫으면. 역시 씨벌레 팔협지. 지는 게 좋아요. 근데 솔직히 꺾는 것도 방법이야. 가자.
망각의 시간이다.
필승법이 있어. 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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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켄치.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라라라는 슈발이라니. 웃을 때가 아니야 지금. 라라라의 비밀이 있는데? 라이트실 가문은 이제 방마저 합친 거에 해가는 이제 보호막을 주는데 선봉대는 보호막 받으면은 내구도가 올라가요. 어, 무한이야. 무한 라실가야. 유미 하나 뽑아야 되고. 제라스나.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 죽음으로 인도하마.
한 잔만! 진짜 일 등이네. 모햄 시다 시다. 진짜 일 등이긴 해요. 이건 그게 맞아. 상상 일마냥 이인 것 같긴 한데. 아, 적투 좋다, 그죠? 진실의 법. 끝절. 호우! 켄치 먹으면 이성인데 노라 유미가 진짜 맞돌이야. 음. 피오라는 위험하다. 징수총도 있고 징수총도 위험한데 은빛 여명의 지평선이라 맞으면 퍼뎀이야. 세퍼뎀이라. 끝. 어, 지평선 두 개는 에바지. 씹년아 지평선. 아, 됐다. 무한 모대. 무한. 오, 오늘의 메뉴는 카레 우동이야. 전판부터 왜 이렇게 대주냐고? 씨발 또 이 새끼들이 그냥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삼백 점 올릴 때 와 역시 팔협지 와 지렸다 막 하면서 이러는데 두 판 이거 싸니까 또 왜 이렇게 대주? 다 이렇게 했어 오늘 슈발. 어 이렇게 했는데 그냥 뜨-, 떴을 때 일 등이잖아. 아니 히라나 지금 열한 턴 돌 열두 턴 돌렸는데 안 나오는데 어떡하냐. 나왔으면 일 등인데 맞잖아. 맞잖아. 어, 위문겔 왜 이렇게 화나셨어요 형님? 형 뭐 어떻게 했을까요? 그렇죠, 어떻게 했으면 됐을까? 어. 진정해 진정해. 토토하셨어? 어. 개등신년 판매 좀 마라. 꽃이다 이 새끼야. 너 때문에 템 족같이 막았어 이 새끼야. 바로 나가 그냥. 음. 토토 있겠지. 아니 안 그래도 그 중국인한테 나 그 토토 제안 왔어. 그러니까 토토 사이트도 제안 왔는데 같이 그냥 돈 벌어 볼 생각 없냐고. 지금 어떤 사이트에서 팔차선님 도박 유행 중이라고. 그러니까 자기한테 하루에 백만 원, 이백만 원만 보내래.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은 반반 수익한대. 그래서 조까쇼 했거든.
그걸 속네.
음. 뭐 전략가 양반에 눈에 뭐 꺼이쇼 했는데
각오해!
뭐냐 이거?
마법은 우리 안에 있어.
너무 긴장하셨나? 릴렉스.
그, 그 사람이 엠도니 형한테도 똑같이 보냈나봐. 근데 엠도니 형가 아예, 아예 씹은 거야. 그러니까 엠도니 형한테 쌍욕 박았다는데, 야 이 씨발아 대답 좀 하라고. 카톡 그렇게 한대. 음. 아 씨발 깜짝 놀랐네 저 새끼. 어 미친놈이냐. 깜짝이야. 도배 좀 그만해 너도. 벽보 서있어 너는. 근데 전판은 진짜 토토 같긴 했어. 왜 대준 거지? 팔협지 대주는 거 뭐 하루 이틀이야. 이유 없이도 대주는 거지. 음. 이유 없이 대주면 패작이잖아요. 누가 손해를 봤는데 여기서 나밖에 손해를 안 보잖아. 이 새끼들은 생각이 없어. 이거 롤인 줄 알아. 닥치 그냥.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
어. 너 토토충이구나.
도움이 드릴까요?
이거 맞춰봐. 오십 퍼센트 까비. 이 새끼들은 오십 퍼센트 돌아가는 거야. 환장하겠지. 에. 팔협지가 순방을 할까? 여기서 또 분조장을 쳐먹을까? 머물렁을 쳐먹을까? 기대가 되지. 요즘에 내가 생각했을 때 내 전적에 총검 박은 게 승률이 좋더라.
잖아.
중반부에 칼지팡 있을 때 그냥 총검으로 넘기고 그 다음 했던 게 성적이 좋았어. 뭐야 이 쓰레기 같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건 먹으면 안 되는 건데. 이게 쓰레기야. 와 이거 템 진짜 다 써서 이겼다 그죠? 아 근데 꿀벌 꿀두마차는 좋던데. 거학이 있긴 하거든요. 몇 꿀이냐 태거나. 아 예, 삼 꿀이 말만해. 오 꿀은 빡세고 썬파 있어야 되고. 아 썬파 없으면 못 넘기는데 이거. 널 원망하고 저주한다 태거나. 까비. 존나 세네 그냥.
네, 바나나 맞아요. <laughs> 진짜 바나나일 줄은 몰랐죠?
이거 뭐야 이거. 피박? 상관없. 크가.
아으 그냥 주권까지. 아 근데 이게 징크스 이게 템이 쓰레기인데. 아 세긴 하다. 그냥 일단 다 받고 해자. 아 요술사 존나 세네 그냥 진짜로. 나 근데 뭐야? 왜 왜 왜 니코가 두 개지? 투자 같은 거 있냐? 나이스.
놀라워.
이파 이번에 진짜 분조장 먹었으면 토토충들 찐 분조장 있을 뻔했다고. 아니야 아니야, 이번에 내가 봤을 때 패배에 걸었을 거야 무조건. 그치? 내 생각엔 그래. 아 왜 신병 안 나오냐? 투자나. 형마야 아웃. 형마야 아웃이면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족범이 누가 안 죽여주나? 요즘에 총검 가는 사람 없던데. 총검 진짜 좋아하네. 아니 총검이 나는 승률이 좋던데? 딱 그러니까 총검 남았을 때 있잖아. 총검으로 빌드 쳤을 때 나는 일 등을 엄청 많이 했어. 이해했지? 아니 총검 안 가거든? 나도 아는데. 족범 뒤졌지? 오케이 고맙다 이 족범아. 뭐야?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둘이 함께 보석 박람회로 떠나볼까요?
타, 타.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아 이거 안 쓸 것 같은데. 올황 미친놈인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올황 삼성 봐야 돼. 라이즈 겹쳤잖아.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분만 나쁘잖아.
아 벌써 돈 많이 썼어?
빨리 빨리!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용의 슈발
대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꺼지고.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난 물러서지 않아.
아 족불 안 나왔네.
놀라워.
으아! 팔황 십간지네. 요건 예상 못했디. 바로 올황 라그나로크 킨 것처럼 치죠. 팔식 두 판 연속 던지니까 또 패배에 걸었겠지? 바로 팔 족범이 올라프 쓰는 거 캐치하고 뒤지면 full reroll. 이제 템 왜 이렇게 족같이 들고 있어. 뼈 복원에. 이거 어차피 이겨가지고 뭔 말인지 알죠? 차피 차피야. 어차피 이겨서 육백, 그니까 구백칠십오까지 이거를 저거 안 쓸게요. 안 쓰고 두 개를 그걸로 한다는 느낌. 뭔지, 뭔 말인지 알죠? 어. 제조합기 두 개 받는단 마인드. 올황 시다 시 시다. 어, 어 씨발 삼 템 삼 템 줬잖아! <laughs> 모르겠지. 팔식 팔식 플레이. 견제하겠지? 어, 안 해? 딸프하자.
눈보라가
아, 구, 아, 구칠 됐네. 오케이. 맞아, 제작기 두 개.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와! 꺼지고 소라카 빨리 갖고 와. 니네 관심 없으니까.
아, 예!
팔황 족간지네. 잠깐만. 이걸로 가보자. 으아! 으아! 죽였다. 좆됐다. 지금 바로 지컨에서 십자가냄 개빡치셨는데? 이게 뭐가 쫄려? 육달인데. 없어도 이길걸 얘는 그냥. 진짜 올라프 삼 템에다가 육 달 들어가서 공격력이 말이 안 돼. 호. 올황 십간지네? 음.
이렇게 유쾌.
요즘에 그게 안 나오더라고. 뭐야 보보.
상변이 잘 안 나와, 그죠? 그 너프 먹었어 나오랑이야. 아니 안 나갔냐고. 피 없으면 등쇠로 쓸어쳐야지. 미쳤어? 미쳤어? 어, 뭐 되겠어? 육사라고? 팔십육 달이야. 아니, 지금 서른 치면 이거 큐 잡는 시간 손해봤잖아. 어. 꼴골도 못 이기면서 뭐 하는 거야? 팔식 다 팔고 상변 실패로 토토 중앙강. 존나 웃기네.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그러면 지금 집에 존나 많이 찾아와. 안 그래도 아 지금 찾아올 새끼들 널렸는데. <laughs> 팔식 다 팔고 상변 실패로 토토 중앙강 보낼까 그냥? 안 그래도 지금 이 좁은 땅덩어리에 지금 너무 많이 살고 있긴 해요. 음. 잘해.
놀라워.
다 팔까 말까 팔까 말까. <gasps> 어, 미치겠지 그냥. 미치겠지. 패치 이 새끼 왜 이래. 빨리 피바 좀 빨리 고여봐. 미치겠지. <gasps> 쫄깃하지. <gasps> 지리겠지 그냥. 아. 어? 어? 올황 개병신이다. 병신이야 진짜. 올황 좆되긴 한다 그죠? 어. 어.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 이제 안 나오긴 한다. 상, 상병이 진짜 안 나오네. 그래도 일 등이 나와. 이러면 끝이야. 그냥 바로 킬캐치하고 그엔 들어갔잖아. 자비가 없어. 바로 갑자기 또. 어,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올황 십병신이네. 육달프인데 그거. 이거 지금 이천백 스택 말 안 되는 스택이잖아, 그죠? 결팔 오늘도 케이크를 받네요. 말 안 되는 스택인데 이게 지금 지는 것도 에바긴 했어, 그죠? 예.